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引き続きたくさんの応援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우리의 유일한 일.
클로버 안녕.
그리고 이거는 대표님. <laughs> 뭐야, 언니 너무 튀는 거 아니야? 된 거야?
어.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왜 이렇게 소고기는 비쌀까?
오늘 이렇게 입술에 뭐가 나가지고.
스토리 속은 패러다이스. 떨린 내 맘에
머리를 묶어야 돼.
네, 다시 한번 전남 소방본부 신청사 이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곰도, 곰도 아이스크림인가? 어? 이게
이게 여기가 불이 나갔어요. 여기 위에 불이. 꼬마 전구를 사가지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찍고 있었어요?
나 생일날 올려야지.
힘들어요?
네. 저는 안 힘들어요. 잘 보니까.
멈춰! 옛날 옷 입기 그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예쁜 지연이. 와우. 와, 이 세상에 누가 제일 좋아? 어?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어? 어? <laughs> 유. <laughs> 와우.
그럼 저는 구 일 뒤 무대 위에 프로미스나인으로 올게요.
以上、プロミスナイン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빵! 르르르 빵! 짱! 르르르 빵!
머리 핑그르르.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다 칠해지 마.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우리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사실 여기서 몇 저랑 지선 언니만 얼굴을 지워가지고 화장을.
맞아, 지금 민낯이에요.
예뻐 예뻐.
어, 예뻐요. 자, 인사 한번 드려요.
말해봐.
어, 어머나.
왜 이러는 걸까요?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다 칠해지 마. 바쁜 timeline No we can't stop. 가까워진 것만 같아.
나는 서울을 여행 많이 안 다녀봤어. 나는 숙소, 연습실, 학교 이거 말고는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도 좀 추천해줘. 서울 여행지 어디가 좋은지.
말해봐 what you what you want what you what you want oh.
와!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우리 조금 더 멀리. We go we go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푸른 밤새 daylight 분위기에 물들어.
끌려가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가까워진 것만 같아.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밤새 분위기에 물들. Come with me now.
아우, 아우 귀여워.
어, 아이고.
아우 귀엽다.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막내 지연입니다. 안녕.
충실하구만. 꼬불꼬불! 제대로 꼬불꼬불.
아, 이거 정말 안 시켜도 되나요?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밤새
우와. 이거 나오려나?
가까워진 것만 같아.
지원이랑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여섯 시 프로미스나인과 함께 떠나는 엠카행 열차.
우리랑 같이 갈래?
We go, we go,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푸른 밤 city light. Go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푸른 밤 city.
여기 딱 있네. 한 달은 너무 긴데. 내 집이 최고야. 매몰차게 거절한다. 너무 좋은 기회지만 집이 좋습니다.
이거 진짜 우리 아빠가 좋아할 맛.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아니 잠시만. 우리가 그쪽들보다 위라고.
아, 아, 죄송해요. 아.
계급 좀 잘 지켜주시겠어요?
아, 네, 존댓말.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다 칠해진 마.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푸른 밤 city light 분위기
나야? 그리고 다들 박수.
네, 제가 하고 있어요.
언니 나 아니야.
어, 진짜 지성 하영이라고?
언니, 야, 야, 나 아니야.
언니 나 진짜 심장 뛰어. 나 진짜 심장 뛰어.
아니, 하영. 아, 나 야!
언니. 우와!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다 칠해진 마. 그래요 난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꿈도 열정도 다 주고 싶. 쿵쿵 가까워진 것만 같아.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다 칠해진 마. 말해봐. What you want, what you want, what you want, oh.